네, 안녕하십니까. 래드서브마린 대표 정문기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센서 기반 모듈 소개입니다. 그 중에서도 여기 이제 창조경제타운에서 선정된 아이디어는 소형화 모듈인데 생체 신호를 검출할 수 있는 그런 소형화 모듈입니다. 모듈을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 모듈은 5x5에 1.65T, 1m 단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큽니다. 시스템이다 보니까 모듈 형태가 좀 큰데요. 저희는 단편적으로 차이가 나는 것들이 수동소자들, passivation이라고 하는 수동소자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모듈이 갖고 있는 회로를 구성해야 되는 단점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MCU의 또는 제품의 컨셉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